수아와 내 집이 있는 월령리와 기덕벙커에는 종합적으로 분배했고 신창리 A네 집에는 비상식량을, 금성리 지혜 집에는 비상용품을 좀 더 저장했다. 금성리가 곽지건물 바로 옆이어서 관광객이 많았고 신창은 그나마 알려지지 않았으니 남들 눈 피해 안전할 거란 이유에서였다. 이 역시 결과적으로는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았다. 실패한 건 냉동 즉석식품이었다. 상온 보관한 음식부터 먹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초여름 열흘간 전 세계적으로 정전사태가 벌어져 음식이 상하기 시작했다. 태양광 패널 비상전력을 돌리고 서둘러 먹었어도 버리는 게 많았다. 김치는 수아기지로 냉장고 통째 땅에 묻어서 그나마 두고 먹을 수 있었다. 그래봐야 일 년이 채 안 됐지만. 의외로 성공한 건 장아찌 종류였다. 곰삭긴 했어도 구하기 어려웠던 양파, 고추, 깻잎, 마늘 등을 먹을 수 있다는 건 행운이었다. 간장으로만 담근 게 신의 한 수였다. 벙커를 완성하고 비상식량과 용품으로 창고가 가득 찰 때쯤인 이천이십삼 년 봄, 수아는 기념식수를 해야 한다며 백년초가 많고 본부격인 월령리 은신처에 무화과와 사과, 포도 그리고 백일홍 나무를 심었다. 기덕벙커에는 지천에 메리골드, 로즈메리 등 차를 우릴 수 있는 꽃들과 온갖 약초를 심었다. 나무는 잘 자랐지만 꽃은 토양에 맞지 않아서인지 일찍 죽었다. 우리는 비상용품의 주안점을 방역과 위생 그리고 통신과 지속가능한 자생을 목적으로 완비했다. 개인 물품인 계절옷과 속옷, 보조배터리, 처방약, 사진 등은 각자 박스에 나눠, 나눠 담아 보관했다. 단 두 개 이상 넘지 않게 했다. 전체 비상용품은 다음과 같다.
내가 소유한 천오백여 권의 장서는 땔감으로 쓸모가 있을 거라 했지만 일단 집에 그대로 뒀다. 다양한 번역본으로 구비한 성경과 식물도감, 교부철학서, 씨에스 루이스 저서들 일부는 나눠 가졌다.